오늘 할 게임은 무한의 계단입니다. 네, 원상태로 다시 돌아왔고요. 음! 처음부터 일단 신발을 바꿀게요. 일단 내 저 여자친구 따뜻하게 신, 오? 일단 아, 산타 이벤트. 산타 할아버지 걱정하세요. 제가 꼭 잡아서 선물 다 놓아드릴 테니 저한테서 선물 안 주신다면 그 선물 다시 다 주겠습니다. 으, 이럴 때 죽을 때가 많아. 근데 이거 영상 보고 난 정, 내 영상이 정말 답답했어요. 왜 그딴 걸 못하냐고. 네. 여러분 그러시죠? 예. 여러분이 저가 중수여가지고, 아, 중수라고 해야 되나? 아! 음. 누구세요? 벌써 일 분 넘었다고? 일단 댄싱 킹! 아주 멋져. 난 너무 멋져 죽겠네. 난 아주 멋져 죽어, 죽겠어. 예, 혐오스러우시죠? 예, 그러시죠? 예, 죄송합니다. 딩동댕. 음악이 다 꺼지면 안 돼. 오! C. C까지 모아요. 오, N을 모았네요. 아니, 왜 안 나오나고. 엥? 아, 이제 나오네. 왜 이제 나오는 거야, 이 녀석들. 아, 어? 안 돼, 내 그것들. 뭐야. 이벤트니까 두 배 더 많이 줄 거예요. 이벤트니까. 십육 개죠? 십팔 개? 이십 개죠, 지금?
이십육 개, 이십사, 삼십 개, 아, 삼십이 개, 삼십이 개 맞죠? 이게 말고 갑니다. 저, 저라고요, 이제. 역시, 나. 예. 그런 혐오스러운 말은 그만하고. 아! 렐레. 아이곰님 보고 있다면, 으, 어떻게 만 개가 가셨어요? 아, 컴퓨터가 더 쉬울 것 같은데. 컴퓨터 하시, 이제 사십 개. 아주 육십 개. <laughs> 이 댄스는 정말 멋있어. 예, 저 유, 주, 중이병 아니고요. 유튜브에 살리기. 아! 아, 일부러 누른 거고. 아저씨 뭐야? 예. 심사. 왜요? 어, 왜? 와! 이, 잠깐만요. 다리 좀 더. 아주 멋져요. 그래도 좀,
먹어. 찍지 마, 찍지 마.
잠깐만요. 이것 좀 모아야 돼서, 아.
일단은 정해야지.
야! 나중에 무한의 계단 키나펑 나오는 거 아니야? 네, 키나펑은 저한테 좀 오래됐죠. 나중에 꼭 하겠습니다. 조회수만 많다면요, 이 영상이.
된거 같은데, 이 정도면.
어, 눈 뜨고 멋있게 보세요. 전 원래 멋있으니까. 예, 중이병 아니고요. 어, 잠깐, 아! 노래가 날 거절하고 있-, 뭔 소리지? 어, 박스. 왜요? 오, yes. 아름다운, 왜요? 아까 좋아해. 우리 베이비도?
우리 게임이 새로운 게임 이비도 새로 생겼고 이제 나도 완벽한 댄서로 할 수 있습니다. Eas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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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 easy. 뭔 소리지? 일단 오십 개 정도 모아야지. 지금 두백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때 빨리 모아주셔야 됩니다. 와! 엄마, 이게 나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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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주 아저씨가 됐네, 내가. 내가 아저씨라니.
네 아저씨야?
저기에서는 다 죽었지.
음, 아재야, 아재?
예, 그만. 해, 야, 아, 왜 이렇게 안 나와? 왜 이렇게? 레전, 왜 이렇게 안 나와, 이번엔? 이가 나오려고 해서 안 나왔잖아.
용호야, 일본 간 거 틀자. 일본 간 거. 그건 볼만하던데. 어? 일본 놀러 간 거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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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아,
어릴 때
뭐 어쩌라고? 예. 한, 이제, 이제 나의 잘생긴 모습을 볼 수 있겠.
엄마 왜 저걸 보고 있는 거야?
몰라. 엄마가 잘생겨서 보겠지. 뭔 소리. 예. 넘어가. 아주 난 멋지니까. 모든 여자가 나한테로 붙으면 좋겠다. 난 귀찮고.
아, 저, 모든 여자가 자기한테 붙었으면 좋겠다고.
아니, 뻥이야.
엄마가 붙었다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일단 일부러 주... 일단 신사. Oh, yes. 아, 왜요? 바이.